할머니, 큰딸 이름,
응? 석순이,
큰아들,
종민이,
둘째 아들,
건뱅이,
둘째 딸,
이- 은, 연숙이,
셋째 아들, 셋째 아들,
응? 원뱅이,
응, 셋째 딸, 셋째 딸,
응? 뭐라고지?
셋째 딸.
진짜 이름이 뭐더라?
나.
은숙이,
어. 막내딸,
민숙이,
응. 자식들, 자식들 사랑해?
응?
자식들 사랑해?
그럼 다 사랑하지, 다 이쁘고.
누가 제일 이뻐?
다 이쁘지, 뭐, 누구는. 덜 예쁘고 더 예쁘는 뭐 어디니? 우리 집이 맛있구나 하니까 이런 거 하나 너무 안 좋아.
아버지 왔었어. 와서 내가 다 썼어.
아니, 이들 사람도 마당에만, 마당에만 섰다가지 안, 안 들어와.
왔었어. 왔었어. 밥도 먹고 갔어.
뭔데?
저때.
누더러니까 왔던 거지.
자식들 다 있어서 좋아?
이렇게 쓰면 좋지. 두들이 칠남매냐?
할머니 몇 살이야?
너 할머니 몇 살인 걸 알아서 뭐 될래?
궁금해서. 어?
할머니 나이 많이, 어.
몇 살이야?
구십 몇 살이지?
구십 하나.
살짝 먹어. 네?
구십 하나요, 우리 엄마. 아유, 그만 먹으려. 아유, 달어. 너무 많이 먹으면 못 써.
먹어, 다, 달어.
아유, 달어, 못, 못 써. 그만 먹으려.
안 달어.
아유, 지금 많이 먹어서 싫어.
야, 이거, 이거 먹어.
싫어, 싫어, 싫어.
그럼 왜 이런 거 이렇게 찾아놓는다니, 누가?
할머니 깎아야, 깎아.
아버지 몇 살이야?
응?
아버지 몇 살이야?
아버지?
응.
나보다 한 살도 먹었어.
그렇게 몇 살이야?
구십 몇 살이지?
구십둘이야?
구십 넘었어. 구십두 살.
엄마는?
구십한 살.
음.
그렇게 먹고 다 살으니 말이야.
그래도 아버지 저기 많이 살으셨네.
그럼
우리 엄마가 잘해서.
내가 잘해서 그런가?
엄마가 잘해서 사는 거지.
우리 엄마가 아버지 밥도 잘해주고 다 해서
아이고 네 아버지 이장 6년 보는데 아주 밥 삶아내라고 죽을 뻔했어.
그랬어.
그랬는데 손님이 그렇게 많더라며.
응. 그래서 손님이 많은 게 아니고
그게 왜, 왜 낫냐면은 설탕을 넣으면은
응.
우리가 칠남매잖아. 아예 안 먹어.
네, 그런 게 있다가 뭐가 흐른다니까. 그런데
칠남매잖아.
응.
깔끔하지. 저 소다나 이런 거 넣으면.
칠남매가 칠- 손님이 다 오니까 많고 손자들 이난이 이난이 손님, 희찬이 손님 막 다 오니까 많, 많았어.
옛날에는 사람들은 근데 엄마
큰동
놈들이 불같야. 잘해. 종식이는 죽었는데 사람 운떨이야.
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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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을 때는 여기서 양념 이거만 데다 우리 거
응.
우리 때문에 와서 댕겨서 안 갈 게 가는 이도 많이 있다고.
설탕 넣듯이 누가 넣었어? 그때가 맛있었지.
그러게
그렇지.
종식이가 없으니까 임금님 떠나서 얼마나 서운해요.
아니 그 사람들은 다 그 아니 저기
그러니까 피장파장이야 그러더니 아이고 건병이면 손님이 겁나게 많이 했다고 그래.
백종원이 돈이 버는 거.
누가 그래?
속 까놓고 얘기하잖아.
종식이가 그러길래 아들 딸이 그냥 많이
설탕 안 넣으면 무슨 맛 놈이야 그냥.
중식이 각시 언제 만날까?
그때 언젠가 와서 저기서 만났네. 아유 장비도 종윤이가 그거 들어가지고서 해서 장비도 멸망 안 났대.
아 우리 있잖아.
아버지가 조합원 들어서.
응, 저하고도 들었어?
아버지 조합원 들어서 저기 천만 원 넘겨놓았는데 팔백 얼마밖에 안 나왔어.
응, 예. 아버지가 들어서,
이 밥값. 그리고 큰오빠가 보험 들어놔가지고서 옷하고 막 그런 거 꽃하고 저 지사 지내는 거 다 해줘 공짜로 해줬어.
응. 그래. 아주 놈들이 다, 아이고, 집이 영감은 아주 호기스럽게 가더라고, 그래.
그랬어?
응. 아들, 딸이 잘해가지고서 그렇게 호기스럽. 우리 영감은 사람도 없어서. 지혜가 무언가 들어서 와서 해서 돈 안, 덜 들었다고 그래.
이 보험 들어서 큰오빠가.
응, 보금 들어. 안 보니 때는, 아이고, 난 큰아들 그렇게 잘생긴 게 몰랐지.
누가?
그랬어?
누가?
놈들이
엄- 넘들이 그랬대 아버지 수상 때 와서 큰아들 잘생겼.
우리 큰아들 잘,
그런데 엄마가 그 소리를 어떻게 들었어? 초상집에서 가지도 않았으면서?
나?
응.
사람들이 와서 그랬대.
사람들이 와서 동네 때 삼동네 사람들이 안 본 사람도 있잖느냐.
어떤 사람이? 우리 집에 왔었어?
안 저기서 저기서 만나서
그런데 누구한테 들었어, 그 소리를? 참, 난 이해, 아니, 이해, 이해가 안 가네.
동순애 갔는데 그랬대요.
엄마가 괜히 저기 네 아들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요.
립 서비스 안 해줘도 돼요. 나 잘생긴 건 알으니까 그거
저기하고 똑같아.
왜?
태선이 오빠하고.
태선이?
그래요. 큰 오빠하고 태- 태선이 오빠하고 너무 똑같아. 아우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내가 태선이보다 더 잘생겼어.
태선이가?
아니 그렇게 난
그 새, 그 새끼는 뚱뚱해가지고서 돼지같이 생겼어.
아이 그렇게 뚱뚱해서 그렇지 너
그래?
걔, 걔 왔었네?
얼굴은 닮았다니까.
응?
태선이 왔었어?
닮긴 닮았지.
너무 닮았다니까.
왔었어.
아니, 왔었네?
왔었어.
예.
언양이하고 태선이 둘이 왔었어.
난 못 봤어.
큰 오빠는
그러고 또 그러고 또 저기 송, 저 외숙모 돌아가셨을 때 내가 갔었잖아.
큰 오빠는 왜 타겠어?
응. 응?
큰 오빠는 왜 타겠어?
응, 쟤는 애 타겠지.
나 그- 그때 갔었어. 대구에서.
거기?
응.
아이고, 애, 애, 애썼네.
장례식장에. 그런데 상경이는 그 이튿날 왔다고 하더라고. 나는 그날 먼저 전날 갔다가 가서 저기 있는데 거기 가니까 숙희 또 어, 희숙이는 못 봤어.
응.
언양이 동수 돈 근데 동수가 바보 됐대.
아프다며.
아니 아픈지 뭔지 그거는 모르겠고 그러고 앉아서 그래서
아프디야.
어, 왔느냐고도 안 탐?
태선이 보고서 아니 왔느냐고는 했는데 악수하고 그랬는데 태선이 보고서 야 너희 형은 뭐 무슨 병이 그렇게 들어서 그렇게 그러냐? 애가 왜 그러냐? 내가 그랬 그래 그랬더니 이리요.
태선이가 낫지?
아이 형 저기 뭐예요 저 술탁배기요.
그래요?
그 몸이 안 좋은데 몸이 뭐 당뇨도 있고 뭐 저도 그렇디야.
예.
그 집 식구들은 저 딸들은 괜찮은데 아들들 둘이는 다 당뇨병이야.
어허.
그래가지고서 살이 쪘잖아.
살쪄서 그래.
너무 먹이어서 그래, 어려서부터.
살이 일이요.
음.
태선이도 많이 빠지긴 빠졌는데 그- 그래도 그렇다고 하더라고.
태선이 오빠.
그러니까
태선이 오빠 빠진 거래요.
그 네 형은 지금 어떻게 지내냐 그래. 지금도 술 먹으면 안 되는데 술 몰래 먹나비라고 이러더라.
어. 속이 늙었지?
숙희는 누나하고 똑같이 생겼어.
물이 석훈이?
네. 키도 약간 그거보다 누나보다 약간 클라나 몰라. 아주 얼굴도 똑같이 생겼어.
올라.
꼭 누나 보는 것 같아. 근데 숙희 신랑은 하얗게 늙어버렸더라. 거기 저 군위 사람이더라고 숙희 신랑이.
군이, 군이?
아니 우리 사는디.
음.
거기 동부리 사람이더라고.
아이고, 네가 그리고 오이성모 죽어서 가서.
그러니까 내가 저 태선이 보고 상경이는 연락했냐 그러니까 아 연락했시요 그러더니 그 이튿
엄마가 병원 있을 때 외숙모 돌아가셨다는 그건 안 잊어버렸대요.
그 이튿날 그래가지고서 이제 나는 이튿날 이제 저기 하면은 발인이 늦으면은 나도 저 영천 가보려고 그래 전화했더니 태선이한테 전화했더니 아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러더라고.
음.
그래서 아이고 그 내가 야 영천 갈까 그러니까 아이고 지금 상경이 형도 있고 그러니까 괜찮아요.
어.
어, 그냥 할게요 그러더라고. 우리끼리 할게요.
상정이가 몇 살이라니?
예순세 살.
저기요 거, 아니요 기요
예순네 살.
응?
권병이 권병이보다 한 살인가 더 먹었을게요.
예순네 살.
한 살인가 두 살인가
여든?
한 살 더 먹었어.
붙들이보다 두 살 덜 먹었나 그래요.
용인 언니하고 동갑일게요.
그럴게요.
아이고.